<laughs> 자, 스코치드어스 왔고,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역시 저 오벨리스크 가가지고 제 거 꺼내야죠. 옷들 막 공룡하고 그리핀 <laughs> 마이 그리핀. 근데 괜찮을라나? 제 옷들이 전부 더위 저항이 상당히 낮단 말이에요. 일단 가서 껴보자. 아, 맞다! <laughs> 그거 챙겨왔다. 제가 테크 슈트만 챙기고 테크 그거 뭐냐 그것들 안 챙겨왔다. 그럼 일단은 제가 보이는 랩터. 야, 랩터! 랄라. 아우, 씨. 이기겠지? <laughs> 일단 적당히 챙겼고, 적당히. <laughs> 거의 다 챙겼고. <laughs> 입어봅시다. 더울 것 같은데, 왠지. 괜찮을라나? 일단 이렇게 하고. 됐다. 이제 살 곳을 찾아봅시다.
이것들 만드는 건 쉽거든요. 여기 있는 제 생존 세트 이거 4개. 근데 은근히 귀찮아. 근데 거의 멀리 나갈 필요 있나? 그냥 여기서 살아도 충분할 것 같긴 한데. <laughs> 근데 그게 필요하거든요. 성인장? 성인장 자체, 아, 얘가 그러고 수학 성인장 수액 될 텐데 얘가. 그치. 그럼 여기서 삽시다. 굳이 멀리 나갈 필요 있나? 여기가 좋게도 옆에 사막이 있어가지고 뭐 이것저것 구해올 수도 있고, 율도 여기 딱 있고. 와, 여기까지 따라와 저거. 그러면은 스코치드어스 시작부터 뭐 해야 될지 모르겠다. 집을 지어야 되나? 집 지으려면은 뭐가 됐든 점토집을 지어야 되는데, 그냥 일단 벽만 세우고 점토집을 만들어야겠다. 아, 안 지어지네 역시. 아일랜드에서 여기 지어져가지고 될 줄 알았는데 여기에 또 직접적으로 설치가 안 돼. 여기도 안 돼. 아우오오오, 쏘리 쏘리. 미안. 여기도 안 돼? 어디까지 나가야 돼? 아, 여기까지 나가야 돼? 그럼 진짜 무지성으로 여기서 하면 되겠다. 아무것도 생기는 거 없잖아, 이거. <laughs> 움직일 때는 좀 순간이동 하면서.
알아, 깔끔한 곳을 찾았다. 뭔가 비슷하지만 아니야. 입구도 여기 하나 있고. 여기 괜찮다. 여기 합시다. 설치가 되고. 설치가 돼. 돌. 아, 빨리, 빨리 그걸 해야겠다. 제작 보너스가 상당히 높게 설정되어 있으니까, 저 싱글이, 제 싱글이 대충 이 정도 박아놓으면은 안 나겠죠. 자, 일단 여기가 저의 보금자리가 되겠습니다. 일단은 제일 중요한 과제는 발전이고, 그 다음이 보스를 잡기 위한 건데, 제가 지금 오블리비언 모드를 뺄까 생각 중이거든요. 오블리비언 모드 빼고 다른 무언가를 넣을까? 그 후보 하나가 피리아입니다. 제가 서버를 열어서 할 때는 피리아가 굉장히 뭔가 큰 모드라서 업데이트가 안 되고 오류 걸리고 그래서 안 못했잖아요. 그래서 그 오블리비언 모드나 막 이런 거 짬뽕으로 해서 새로운 서버 모드를 했는데 그 서버가 아예 안 돼. 뭐 조금만 더 튕겼어. 그래서 싱글을 하고 있는 건데, 근데 굳이 지금 제가 싱글을 하고 있는데 피리아 모드를 꺼려 할 필요가 있을까? <laughs> 업데이트는 아크가 알아서 해주는 부분이고, 그러면 괜히 이상하게 많이 나와버렸던 그거는 없어지는 부분인 거라 생각하면은 그 에이펙스 그리핀이 이상하게 많이 나왔죠. 그냥 그리핀이랑. 그러니까 그 부분을 뺀다고 생각하면은 오히려 컴퓨터의 부하가 덜 할 거고, 제가 또 만나보는 생명체들은 더 다채로워질 거고, 그렇게 지금 생각 중입니다. 지금 오블리비언 모드 무조건 뺄 거예요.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오블리비언 모드 빼고, 제 생각 중에 하나가 피리아, 또 하나는 뭐 다른 좀 등급이 높은 거라든가 밸런스가 좀 안 좋은, <laughs> 상당히 좋은, <laughs> 상당히 좋다 해야 되나? 오버밸런스, 오버밸런스에 무언가를 할 생각입니다. 무슨 프라시아 그리고 아, 저거구나. 네, 그렇고 그렇게 되는 거고, 일단은 얘도 이제 나는 고기만 먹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는 거고, 다음 시간에 발전 마저 합시다. 그리고 뭐 이것저것 해야 될 것도 있어서 그 채찍을 <laughs> 그거 뭐냐 <laughs> 치료 어쨌든 만땅을 하던가 아니면 초식을 만땅을 만들던가 해가지고 하는 걸로 하고, 자, 오늘은 여기까지. 왠지 여기 새로운 집터라서 상당히 설레기도 해요. 근데 뭔가 보이는 건 익숙해. 저 바위 어디서 많이 봤어. <laughs> 즐거우셨나요? 즐거우셨다면 채널 구독하기, 영상 좋아하기 꾹꾹꾹 눌러주세요. 그리만 치킨! 구독 눌러주세요.